네, 안녕하십니까. 김박사의 농약이야기. 오늘은 저희가 여기 성주니까요, 참외 밭장만 하는데 들어가는 살균제 위주로 오늘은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토양병에는 크게는 세 분류로 나뉩니다. 균핵병, 흰가루병, 역병 이렇습니다. 대표적으로 균에 대한 방제를 하게 되는 게 균핵병이고, 그 다음에 흰가루병균도 요즘은 덩굴이 파쇄되어서 다시 논에 들어가기 때문에 흰가루병균도 토양에서 올라올 수 있다. 그 다음에 역병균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역병균은 사실은 시설 하우스 내에서는 발병 빈도가 좀 드물죠. 드물고 노균병이 많이 발생을 하는 거죠. 보통은 역병이나 노균병균은 같다고 보거든요. 같다고 보고 약제도 동일하게 나옵니다. 그래서 지금 하우스 밭장만을 하시는데 가장 중점을 두셔야 될 게 균핵병과 흰가루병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예전에는 노균병 때문에 리도밀이라는 약을 많이 쓰셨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리도밀과 아인산, 이게 역병이나 노균병 균 쪽으로 예방을 하시는 데 쓰이실 거고, 그 다음이 카디스라든지 미리본 이런 약들은 흰가루나 균핵병 균으로 많이 쓰이실 겁니다. 그런데 미리본이나 카디스 같은 경우에는 벨룸이 나와버렸잖아요. 벨룸이 나오면서 선충과 흰가루와 균핵병이 되어버리니까 이쪽 약들은 사실은 안 쓰셔도 충분하죠. 왜냐면 벨룸이 선충까지 되면서 5kg 함량에 나왔고 저렴하게 이용하실 수 있거든요. 그러면 당연히 흰가루와 균핵이 되면서 선충까지 되는 벨룸을 사용하신다면은 미리본이나 카디스는 사용을 안 하셔도 무방합니다. 벨룸의 성분이 훨씬 더 효과가 좋고 또 방제 효과도 좀 더 강하게 잘 나타나거든요. 그러면 벨룸이 사용되면 이 앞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듯이 선충과 균핵병과 흰가루균이 되어버리잖아요. 또는 내가 볼 때 선충이 없다 하더라도 그냥 벨룸 넣으시면 흰가루와 균핵에 효과가 있으니까 사용하시면 선충은 부가적으로 없다 하더라도 마음상으로도 좀 걱정이 될 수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 벨룸을 사용하시면 충분하실 것 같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남아있는 게 역병과 노균병의 방제죠. 그래서 예전에 리도밀을 사용하셨고 요즘 한두 가지 더 약제들이 역병이나 노균병이 등록돼서 사용은 됩니다만은 가장 많이 사용되는 게 리도밀이냐 아인산이냐 이럴 겁니다. 리도밀은 사실적으로 그 메타락실이라는 성분이 침투 이행이 되면서 작물 체내에 역병이나 노균병균을 잡아주는 효과도 있거든요. 또 토양 내에 있는 역병이나 노균병균을 잡아주는데, 그럼 아인산 같은 경우에는 어떠한 역할을 하느냐면, 아인산 같은 경우에는 이 자체가 병원균을 엽면으로 사용하면은 병원균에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많습니다만은, 입제로 사용되었을 경우에는 어떠한 작용을 해서 역병이나 노균병에 대해서 효과가 있느냐. 사실 이게 약이 아니거든요. 그 일반적인 인산 같은 경우에는 H3PO4입니다. 근데 아인산 같은 경우에는 H3PO3라 해서 약간은 다른 구조식을 보이거든요. 그리고 아인산은 이 자체가 엽면으로 사용하였을 때는 효과를 나타냅니다. 사실은 그 과산화수소 같은 경우에도 엽면으로 사용하면은 흰가루나 곰팡이균의 효과를 나타냅니다. 물론 사용 양량은 과산화수소의 뭐 30%다, 32%다, 20몇 프로다 이 기준에 맞추어서 사용되어져야 될 적정 양량이 있거든요. 그건 나중에 문의해 주시면 가르쳐 드릴 테고, 이 아인산 부분도 엽면으로 사용하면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는 있지만은 입제로 사용되었을 경우에는 농약에 비해서 효과가 더 뛰어날 것인가 이런 의문을 가지시는 분들도 많거든요. 사실은 농약은 직접적인 치료 효과를 나타내는 것이고, 아인산 같은 경우에는 이 난균류라 그러죠. 역병이나 노균병을 난균류라 그러는데, 이 난균류의 인산대사를 사람으로 치면 먹고 자고 하는 생활사를 약간 방해를 시켜서 작물체를 보호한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병원균을 직접 사멸을 한다기보다는 병원균이 이제 생장하고 번식하는 걸 좀 억제시켜 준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이 아인산 경우가 뿌리 근부에 있을 경우에는 식물체 자체의 방어 시스템이라고 할까요? 식물체 방어 시스템이라 할까요? 견디는 힘을, 병에 견디는 힘을 강하게 해서 역병균이나 노균병균에 대한 예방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결론은 나오는 거죠. 토양병해를 예방하는데 앞전에 제가 그 살충 부분에 대해서는 선충과 선충 부분, 그 다음에 흡접해충을 다스릴 수 있는 총채벌레, 진딧물, 온실가루 예방하는 약제 하나, 들바람이라고 그랬죠, 그죠? 하나. 선충 부분에는 벨룸, 그 다음 들바람, 이래 들어가면은 다른 살충제는 뿌리실 필요가 없다고 말씀드렸고, 균에서도 벨룸이 들어간다고 예를 들면은 흰가루 균핵병이 같이 되어버리니까 선충과 함께 따로 흰가루 균핵을 위해서 사용되어지는 뭐 카디스라든지 미르분을 사용하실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그러면 노균병 예방하는데 뭐 리도밀을 사용하시든 아인산을 사용하시든 둘 중에 하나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그러면 정리해 드려보면 전체적으로 살균 살충을 다 하는데 벨룸 하나 들어가시고 들바람 입제 들어가시고 뭐 리도밀이나 아인산 들어가시고 이 세 가지만 들어가시면 토양에 나타나지는 병이나 충은 완벽하게 방지가 되어진다. 어떻게? 벨룸, 들바람, 리도밀 또는 아인산 기호에 맞게, 그죠? 이렇게 처리하시면 충분히 효과적으로 방지하실 수 있기 때문에 예전처럼 살충제 치는데 뭐 세네 가지 치시고 살균제 치는데 세네 가지 치시고 이러지 마시라는 거죠. 그럴 필요 없이 한 세 가지 정도로 살균이나 살충이 다 방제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밭장만 하는데 살균제 부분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고, 또 앞전에 설명해 드린 살충제 부분과 연계시켜서 한 세 가지나 많이 들어가면 네 가지 정도에서는 살균 살충을 다 마무리 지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농사 짓는데 경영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오늘은 토양에 나타날 수 있는, 저희가 지금 성주기 때문에 참외를 기준으로 먼저 말씀을 드리고, 또 다른 작물이라든지 전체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은 다시 또 저희가 약재를 찾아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참외를 기준으로 참외에 사용되어지면 좋을 만한 살균제를 설명드렸고, 또 살충제 부분까지 같이 설명드렸기 때문에 오늘의 영상이 농사 지으시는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